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모이면 모일수록 커지는 어, 사랑의 찬가가 메아리치도록 어, 우리 함께 해요. 오늘 예쁜 옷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상품 원피스예요. 이거 블랙 원피스거든요. 이렇게 블랙인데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어, 옆에 제가 좋아하는 주머니도 있어요. 주머니 여기 있고요. 어, 이거 블랙이고요. 약간 스웨이드 느낌 나는 그런 식이고요. 이렇게 블랙 원피스예요. 이렇게 뒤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돼 있고 블랙이니까 편안하게 입으실, 블랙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어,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고 이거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거고, 사이즈는 가슴 단면이 육십칠이고 기장이 백이십오예요. 그래서 사이즈는 칠십칠도 가능하고 팔십팔도 가능하고 한번 팔십팔 반 정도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어, 팔십팔 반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가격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은 여기 이제 니트 비스티예요. 보라색이랑 노랑으로 되어 있는데 위에 이제 끈 조절해서 묶을 수 있는 거 있고요. 제가 보기에 끈 끝에 여기 나, 달려있는 꽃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끈 끝에, 그러니까 이제 끝에 달려있는 건데 요거는 조절해서, 요거 리본은 조절해서 하-, 이제 묶으시면 되고요. 앞에 이렇게 니트로 돼 있어요. 보라색이랑 노랑 니트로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오나 육십육 입으시면, 아, 오가 입으시면 예뻐요. 육십육도 되긴 되는데, 어, 이게 가슴 단면 사십삼이거든요. 그러니까 날씬 육십육까지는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삼이고 제가 끈 위에서부터 쟀을 때 사십일인데 요거는 끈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이제 요 기장은 틀려지는 것 같아요. 이거 오 사이즈고 만 사천 원입니다. 이거 되게 예쁜 비스티에고요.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입었을 때 여기 딱 노랑이 딱 내려올 때 예쁘, 예, 되게 예쁘고 뒤는, 뒤는 이렇게 생겼어요. 이거 만 사천 원이고 삼 번 보여드릴게요. 삼 번은, 어, 이거 세리사 그린 컬러, 어, 세리사 골지 니트인데요. 이거는, 어, 오 사이즈예요. 오 사이즈고 이거는, 음, 보시면 오가 입으면 딱 맞는 색깔이 요렇게 요 정도, 요 정도 색이고요. 제가 요거, 요거는 스판이 되게 좋아요. 스판이 되게 좋은데 제가 이거를 기장을 깜빡해서 요거 기장 여기 품 알려드릴게요. 이거는, 어, 그냥 쟀을 때는 사십일이 나오는데 쫙 늘리면 한 오십까지도 나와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스판이 너무 좋아가지고 쫙쫙 늘어나는 식이고요. 오가 입으면 딱 맞고 예뻐요. 이거는 가격 그린 컬러 요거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사 번 보여드릴게요.
사 번은 블랙 나비 진주예요. 반팔이고요. 요새 입으면 딱 괜찮은 것 같아요. 진주가 전체적으로 나비에, 요거는 진주 없는 나비고 요거는 진주가 있는 나비고, 예, 다 반, 반짝이게 돼 있고 뒤는 아무것도 없어요. 뒤는 아무것도 없고 앞에만 이렇게 있어요. 이거는 사이즈가 가슴 단면이 사십팔이고, 어, 기장이 오십칠이어서 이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사이즈인데 오가 입어도 되고 육십육 입어도 되고 오오, 육십육 다 가능한 거고요. 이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니트 원단 되게 좋고요. 다른 데 가면 제가 말씀드리는 가격에 두 배 이상의 가격이고 되게 좀 비싼 거예요. 한 여기 지금 말씀드리는 가격이 한 세 배 정도 아마 비쌀 그런 옷이에요. 좋은 옷, 퀄리티 좀 좋은 옷이에요. 그리고 오 번 보여드릴게요. 오 번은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화이트 니트인데요. 이거는 저한테 맞더라고요. 여기 이거 여기는 약간 브라운으로 이렇게 줄 그림 되어 있고 여기는 화이트로 없고 이거 니트인데요. 어, 지금 이, 앞으로 입으면 돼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은 육십일이에요. 그러니까 자켓 안에다가 이너로 입기도 좋고 이거 원단 되게 부드러워서 좋아요. 요거 칠십칠 사이즈고요. 이렇게 입술 라인으로 되어 있고 화이트여가지고 잘 활용해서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가격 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어, 육 번 보여드릴게요. 육 번은 베스트예요. 베스트인데 요게 후드가 달린, 후드 있는 베스트인데 베이지 컬러고요. 요거는, 어, 가슴 단면이, 음, 사십칠, 기장이 사십팔이고, 어, 요거 뒤에는 조금 더 길어서 오십일이에요. 요거 뒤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후드 있어서 요거 이제, 어, 안에다가 뭐 하나 입고서 요걸 걸쳤을 때 이거 너무 예뻐요. 이거 세련됐어요. 요거는 좀 세련된 스타일의 베스트고요. 어, 매장에서도 약간 멋쟁이가 오시면 요거를 꼭 사시더라고요. 요거는 가격 만 칠천 원이고요. 육십육 사이즈예요. 오오육육, 오오육육 다 가능해요. 그리고 칠 번 보여드릴게요. 칠 번은 원피스예요. 원피스인데 이거 오 사이즈 원피스예요. 오 원피스인데 이거 화이트에다가 핑크 자수를 꽃이 놓여져 있어요. 핑크 자수로 꽃 놓여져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요렇게 핑크 꽃 있거든요. 뒤에는 지퍼 있고요. 앞에는 좀 곱창으로 되어 있어요. 오가 입으면 참 예뻐요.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사, 기장 팔십사. 이건 오가 입으면 딱 예쁜 그런 원피스고 가격은 요거 세일해서 드릴게요. 세일해서 요거 만 삼천 원입니다. 뒤에도 자수 꽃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핑크 꽃 이렇게 꽃이 이렇게 있어요. 보시면 이렇게 꽃 보이시죠? 핑크. 오 사이즈 입으시면 너무 예뻐요. 그리고 팔 번 보여드릴게요.
팔 번은 요거 자켓 안에 입으면 딱 좋은 이너로 입기 좋은 노란색 니트인데요. 요거 세리사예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사구, 기장 오십칠이에요. 이거는 오 사이즈고 이렇게 보시면 노랑이 있고 앞에 약간 스팽글 있는데 자켓 있고 여기 요만큼 이렇게 나오면 참 되게 예뻐요. 그래서 앞으로 여기 자켓 안에 입기에 딱 좋은 오 사이즈, 가격 만 이천 원입니다. 뒤에는 이렇게 그냥 노랑이에요. 그 다음에 구 번 보여드릴게요. 구 번은 이거 블랙 남방인데 요거 바스락이고요. 남방이에요. 남방인데 품이 좀 큰 것 같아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 육십이, 육십이고 기장은 앞에는 육십육이고 뒤에는 좀 길어요. 팔십일이에요. 요거는, 어, 육십이니까 칠십칠 되고 팔십팔 돼요. 요거 가격 만 육천 원입니다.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블랙으로 된 남방, 블랙으로 된 남방, 바스락 남방이에요. 아, 앞에는 열리는 게 요 중간까지만 열려요. 전부 열리는 건 아니라 요 중간까지 열리는 거고, 요거 만 육천 원입니다. 뒤에는 요렇게 좀 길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십 번 보여드릴게요. 십 번은 약간 오렌지 컬러하고 황토색이 합쳐진 그런 아우터인데요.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여기 주머니 있고 여기 옆에 스트링 조절하는 거 있고 요거 이제 이제부터 입기 좋은 아우터예요. 아우터인데 가슴 단면 육십, 기장 오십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음, 칠칠팔팔 가능해요. 칠칠팔팔 가능하고 오렌지색이랑 약간 황토색, 뒤에는 요렇게, 요렇게 되어 있어요. 뒤에는 뒤에는 요런 식으로 해서 활동성 있게 좋게, 그, 그리고 원단도 약간 스웨이드 느낌 살짝 나는 식으로 도톰하고 괜찮아요. 이거 가격 이만 원입니다. 그리고, 음, 십일 번, 십일 번은 스커트인데 여기다가 예쁠 것 같아요. 방금 요 오렌지 컬러 요 자켓에다가 요것도 되게 이렇게 스커트 같이 예쁜 것 같아요. 요렇게 색상이 같이 어울리는 것 같은데 요 스커트는 보시면 요렇게 붉은색이 단풍, 단풍으로 되어 있고요. 어, 이거 약간 tiered 스타일로 세, 세 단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 단 되어 있고 이렇게 한 단 한 단 되어 있고, 어, 이거 폭도 좀 넓고 롱 스커트예요. 요거 만 팔천 원. 요것도 지금 원단 되게 좋고 허리는 이게 고무밴딩이어가지고 사이즈도 괜찮아요. 사이즈 이렇게 요거는 육십육 반까지, 육십육 반까지 가능해요. 어, 그 다음에, 음, 이거 만 팔천 원이고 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십이 번은 이거 오 사이즈, 오 사이즈고요. 이거는 가슴 단면이 삼십삼이고 쫙 늘리면 사십사가 나오고 기장은 사십칠이에요. 예전에도 이렇게 한번 했었었는데 또 갖고 왔어요. 그리고 예전에 저한테 어, 주문해 주신 분이 있었는데 못 찾겠더라고요. 그래서 혹시 보시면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는 가격 요거 만 원입니다. 그리고 십삼 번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정장 원피스예요. 네이비 컬러고요. 요거 스트라이프 돼 있고 요거는 음, 옆 보시면 뒤에 지퍼 있어요. 뒤에 지퍼 있고 정장식으로 돼가지고 여기다가 자켓 하나 입으시면 딱 정장에 너무 좋아요. 이거 정장 원피스에 완전 정장이거든요. 여기다가 자켓을 하나 딱 입어주면은 세트로 잘 되거든요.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사십일이고 기장은 구십이에요. 길지 않아. 요 정도. 요 정도니까 저가 돼봤을 때 무릎 밑에까지 와요. 이거는 사사오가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사도 괜찮고 오도 괜찮고. 그래서 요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이거 되게, 어, 약간, 어, 갖춰진 자리 입고 나가기에 괜찮은 옷인 것 같아요. 요거 십삼 번이고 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십사 번은 되게 멋있는 남방이에요. 되게 멋진 남방인데 좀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요거 예전에 한번 또 블랙이랑 같이 다 했었는데 요 하나 더 갖고 왔거든요. 이거는, 음, 칠칠팔팔 가능한 좀 사이즈 커요. 가슴 단면 육십일, 기장은 육십육이고 앞에 육십육, 뒤는 칠십삼이에요. 요거는, 어, 칠칠팔팔 사이즈인데 보시면 앞에가 요런 식으로 약간 독특하게 되어 있어요. 여기 단추랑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되게 독특한 블라우스예요. 되게 멋있어요. 좀 아까 멋쟁이들이 주로 많이 사가시는 그런 스타일. 요거 블라우스, 요거는 멋있는 그런 블라우스. 요거 가격 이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번 요거 크림색이고요. 요거 안에 이너 있어요. 여기 이너가 이렇게 있고, 이너가 있고 거기다가 가디건 이렇게 해놨어요. 요 가디건 끝에는 이렇게 진주가 있고, 이렇게 진주가 있고 크림색이고, 어, 되게 예쁜 오가 입으면 예뻐요. 오도 되고 육육도 될 것 같은데, 아니, 오가 입는 게 제일 예쁠 것 같아요. 오 사이즈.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이, 기장 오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어, 안에 나시를 쟀을 때는 요 민소매는 가슴 단면 삼십팔이고 쫙 늘리면 오십 나오고요. 기장은 오십오고 가디건은 쟀을 때 가슴 단면 사십이가 나오고 기장은 오십칠이 나와요. 요거 세트 해가지고 세트에 만 사천 원입니다. 뒤에는 요렇게, 뒤에는 요렇게 생겼어요. 뒤에 요렇게 만 사천 원이고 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십육 번은 요거 예전에도 했었는데 하나 또 가져왔어요. 이거는 블랙 가디건인데 앞단추 다 열리는 거고 좀 얇은 가디건이에요. 이거는, 음, 칠칠팔팔 입으실 수 있어요. 가슴 단면 오십팔, 기장 육십삼이에요. 보시면 요렇게 이렇게 블랙이고요. 얇아요. 얇고 요렇게 중간에 단가라로 돼 있고 끝에 요렇게 되어 있고 이렇게 전체 단추 열리는 거고 뒤도 요렇게 되어 있고 이거는, 어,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거 칠칠팔팔 사이즈. 그리고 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십칠 번은 이제 아직 저는 더워요. <laughs> 아직 더워서 반팔 입고 있는데 이거 반팔, 어, 아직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 워낙 퀄리티가 좋아가지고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이거 딱 하나 남았거든요. 그래서 세일해서 드릴게요. 이거는 원단이 너무 좋아요. 원단이 너무 좋고 앞에 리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매장에서도 만져보면 이걸 꼭 구입하시더라고요. 이거는 사이즈가, 어, 오십삼이에요. 가슴 단면이 오십삼이고 기장 육십이에요. 딱 맞는 칠칠이에요. 딱 맞는 칠칠이고 육십육 반이 입어도 되고 육십육이 입어도 돼요. 육육칠칠 다 가능하고 세일 만 사천 원입니다. 뒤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원단이, 어, 좀 많이 상당히 좋아요. 원단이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음, 십칠 번이고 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십팔 번은 요거 오렌지 컬러, 요거는, 어, 베스트예요. 베스트인데 이렇게 앞에 끈으로 묶을 수 있는 거고, 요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이 오십이에요. 오십이고 기장은 팔십사. 요거 롱 가디건, 약간 무릎, 저한테 무릎 정도까지 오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끈으로 묶을 수 있는 거고, 요 크로시 손뜨개 가디건은 요거 만 사천 원입니다. 요렇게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런 컬러. 그 다음에 십구 번. 십구 번은 요거 서티원 브랜드 거예요. 거기 서티원 브랜드 거 맨투맨이에요. 그레이 맨투맨인데 이거는 가슴 단면이 오십칠이고 기장은 오십이에요. 그래서 요거 칠십칠 사이즈예요. 칠십칠 사이즈고 보시면 약간 어깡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브랜드 여기 삼십일 여기, 여기 거거든요. 여기 옷은 되게 예쁜 거 많아요. 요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뒤는 이제 없고 앞에 이렇게 돼 있고 이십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 번은 요 니트예요. 아이보리 컬러 니트인데요. 요 아이보리 컬러 니트는 가슴 단면 오십사구, 기장 오십이에요. 이거는 칠십칠 사이즈 돼요. 육십육이 입어도 돼요. 이거 약간 멋지게 겹쳐있는 옷이고요. 프리 사이즈 이거 다 가능해요. 이 옷은 반전이 있어요. 어떻게 반전이 있냐면요. 이렇게 뒤로 딱 돌리면 이렇게 돼요. 이거 뒤에 이렇게 속에 뭐 하나 입고서 여기 보이니까 이거 단추로 해서 이렇게 뭐 하나 입고 해도 되고요. 아니면 이 단추를 풀러서 그냥 이제 원피스 위에 그냥 얘를 하나 이렇게 걸, 어, 볼레로식으로 걸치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열어놔도 돼요. 이렇게 열어놔도 돼요. 칠칠 입었을 때 열어놔도 돼요. 저는 이제 이거 입어, 입으니까 저는 이렇게 딱 잠그는 것보다 열어놓는 게 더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를 육육이 입으면 이렇게 딱 잠그는 게 괜찮은 것 같고, 칠칠 입으면 딱 열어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니트, 이거 되게 예뻐요. 예쁘고 너무 이거 이쁜 니트인 것 같아요. 가격 이거 만 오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일 번 원피스예요. 이거 크림색 원피스인데, 어, 가슴 단면은 사십사, 사십오 정도 나와요. 이렇게 생긴 건데 이거는 기장은 백이십일이고 이거는 오 사이즈가 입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중간에 허리도 잘록하게 들어가고 또 한 번 이렇게 되어 있고 돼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오 사이즈가 입으면 예쁘고 날씬 육십육까지 가능해요. 이거는 가격 이만 원입니다. 세일해서 그 다음에 이십, 이십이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이 번 여기 블랙에 장꽃 패턴 들어있는 원피스예요. 이렇게 시폰, 시폰 원피스예요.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사십삼이고 기장 백십오예요. 이거는, 음, 오 사이즈, 오 사이즈고 보시면 이렇게 허리가 이렇게 스모킹 쏙 들어갔어요. 블랙 바탕에 이렇게 장꽃 패턴이고 브이넥이고 쉬폰이고, 어, 오가 입으면 예뻐요. 오 사이즈 원피스. 어, 이거, 가, 이것도 세일해서 이만 원입니다. 이십이 번. 그리고 이십삼 번. 이십삼 번은 여기 마네킹 입고 있는 원피스인데요. 이거 비스티 원피스 요거는 이제 기계주름, 기계주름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이렇게 기계주름, 아코디언 기계주름 돼 있는 거고, 이거는 사이즈가, 어, 가슴 단면은 사십칠이고 기장은 백십팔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이니까 오가 입어도 되고 육십육이 입어도 되고, 보시면 뒤에도, 뒤에도 이렇게 같아요. 뒤에도, 뒤에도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딱 이렇게 뒤에 뒷모습은 이렇게, 뒷모습은 요렇고 앞모습은 이렇게, 옆모습, 앞모습 이렇게. 이거는 오육육 다 괜찮아요. 오육육. 어, 이거는 어, 이거 원피스, 어, 만 팔천 원이고요. 이 티 안에 들어있는 티까지 세트로 다 하시고 싶으면 세트로는 이만 오천 원 드릴게요. 그리고, 음, 이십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사 번은 요 초록색 원피스, 요렇게 초록색 원피스예요. 이거 원피스 초록 요거는, 음, 소매가 좀 특이하게 되어 있어요. 소매가 특이하게 되어 있고, 이거는, 음, 가슴 단면 오십삼이고 기장 백십칠이에요. 그래서 요거는 칠십칠 사이즈, 칠십칠 입으시면 되고요. 색상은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요러, 요렇게 색상, 요런 색상이고 소매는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 가격, 어, 초록색 요거 원피스 요거 이만 삼천 원입니다. 그리고 이십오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오 번은 연카키 칼라 원피스예요. 이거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백십칠이에요. 연카키 컬러고 앞에 단추 다 열려요. 단추 다 열리는 거고 육십육 사이즈예요. 육십육 사이즈고 호주머니 있어요. 호주머니 있고, 어, 아니다. 호주머니 죄송해요. 없다. 제가 요거 다 잘못 적은, 아, 있어, 있어. 죄송해요. 앞에 있어요. 호주머니 앞에 있고, 여기 보시면 옆에서 지금 찾았는데 여기 앞에 있어요. 앞에 있는데 제가 요거 아까 분명히 적었는데 이상하다고 <laughs> 비침 없고요. 허리 벨트 있어요. 허리 벨트 있고 여기 허리 벨트 여기, 여기 벨트 넣는 데 있어요. 요것도 되게 육십육이는 참 예, 육십육 입으시면 예뻐요. 연카키 컬러고요. 이거는, 음, 이것도, 어, 세일에서 가격 이만 원입니다. 요 카키 컬러예요. 연카키 컬러고 이게 다 열리기 때문에 편하고 좋아요. 어, 그리고 이십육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육 번은 이거 베이지 니트 소매 시스루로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가슴 단면 사십이고 기장 사십팔이에요. 요거 오 사이즈고 요거 세일 만 사천 원입니다. 요거 베이지 컬러 소매는 시스루고 앞에 이거 스퀘어 넥으로 되어 있고 베이지예요. 요렇게 되어 있는 거고, 어, 오가 입으면 되게 예뻐요. 그 다음에 이십칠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칠 번은 어, 블루 원피스인데요. 이건데 이거는 기장이 길지 않아요. 길지 않고 요 정도. 요거는 블루 원피스는 어, 가슴 단면 사십칠, 육십육 사이즈예요. 그리고 기장이 구십칠이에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허리에 그 끈 묶는 거 있어요. 끈 묶는 거 있고 뒤에 지퍼 있어요. 뒤에 지퍼 있고 이렇게 입으시면 되고, 저한테 대봤을 때는 어, 무릎 밑으로 한 뼘 정도 되는 그 정도 기장인 것 같아요. 어, 이거는 가슴 단면 사십칠, 기장 구십칠, 요거 이만 원, 세일 요거 이만 원입니다. 오늘은 전체적으로 원피스를 세일을 많이 해요. 그리고 이십팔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팔 번이요. 민트 컬러인데요. 요거 민트 컬러 앞에 단추 다 열리는 거고요. 어, 바스락 블라우스예요. 가슴 단면 오십이고 기장도 오십이에요. 육십육 반까지 입으실 수 있어요. 요거 원단 되게 색깔도 예쁘고 원단이 바스락이어서 너무 좋고 여기 스트링 조절하는 거 허리에 있어요. 있고, 어, 예쁜 옷이에요. 이거 가격 만 오천 원입니다. 요것도 세일 만 오천 원이에요. 그리고 이십구 번 보여드릴게요. 이십구 번은 블랙 원피스예요. 요거 블랙인데 요 블랙 요렇게 요거 좀 독특한 블랙이에요. 이거 오 사이즈예요. 이거, 어, 가슴 단면 사십삼이고 기장 백십일이에요. 앞에서 보여드리면 뒤에 뒷지퍼 있고요. 앞에는 브이넥이고 앞에는 이렇게 브이넥이고요. 뒷지퍼 있고 어, 그 다음에 허리가 이렇게 벨트가 있고 앞에 요만큼 주름치마면서 앞에 요만큼 이렇게 있어요. 보이시죠? 주름치마면서 앞에 요만큼 또 있고 요 독특한 식이고 뒤에는 요렇게 뒤에는 주름 아니 앞에만 주름이에요. 뒤에 이런 식으로 이거 되게 독특한 원피스고 오가 입으면은 블랙 좋아하는 분 입으면 너무 괜찮아요. 요거, 요것도 가격 세일 이만 원입니다. 이십구 번이었고요. 그리고 삼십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 번은 요거 육십육 사이즈예요. 트위드 자켓인데 요거 육십육 사이즈고요. 이거 가슴 단면 사십칠이고 기장 오십구예요. 이거는 보시면 여기 진주 단추 있고 이거 되게 좀 어, 독특한 옷이고, 아, 되게 저기 고급진 옷이에요. 고급진 옷이고 이제 약간 갖춰진 자리 입고 나가시기에 좋아요. 이거는 가격 삼만 구천 원입니다. 그리고 삼십일 번 보여드릴게요. 삼십일 번은 제가 입고 있는 건데 이거는, 어, 가슴 단면이 칠십칠이고요. 기장은 백삼이에요. 여기 허리에 여기 주머니 있어요. 주머니 있어서 주머니 이렇게 멋지게 넣고 이거 근데 되게 사이즈가 커요. 얼만큼 크냐면 <laughs> 이만큼 커요. <laughs> 이만큼 커서 저 칠십칠인데 저도 입을 순 있어요. 입을 순 있는데 제가 보기에 팔십팔이 입어도 되고 구십구가 입어도 돼요. 팔팔구구 다 되고 이거 화이트 바탕에 파란색 꽃으로 돼 있거든요. 그리고 약간 좀 광택이 좀 있어요. 약간 세틴 같은 스-, 스타일이고 이거 되게 좀 고급진 옷이에요. 딱, 딱 보면은 아우 고급지다 느끼고 어, 이 목에 여기 와이어가 있어서 이거 세울 수도 있어요. 저 이거 눕혀놨는데 이거 세울 수도 있는 거고요. 어쨌든 여기 주머니 있고 좀 멋있는 옷인 것 같아요. 이게 전체 앞이 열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까지. 여기 단추 세 개.
단추 세 개 있어가지고 이렇게 입을 수 있는 거고, 어, 옷은 되게 독특하고, 어, 이런 건 잘 안 나오는 옷인 것 같아요. 이거 백화점에서 파는 거고, 이거 좀 약간 고급진 그런 옷이고, 제가 항상 하던 칠만 구천 원 거기 그 집 옷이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음, 예뻐요. 예쁘고, 어, 어, 되게 독특하고, 어, 그래요. 이거 가격 칠만 구천 원이에요. 이거 칠칠팔팔 구구 다 돼요. 오늘, 어, 또 주말인데 어제 비가 너무 많이 오던데, 어, 행복한 주말 또 되시길 바래요. 행복한 토요일 보내세요. 감사합니다.